이 세트.
에서 인원을 확인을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뭐 이 정도 거리 조절이면
예.
에, 어유
어...
여기서 한번 뭐, 어, 뭐 누를
쫓아옵니다.
아...
수밖에 없었어요.
어우.
아, 노티 뭔가 할 것 같았습니다. 예.
아 이거 도사님의 보법이 심상치 않아서
예. 그러니까 용을 치곤 있습니다만 이까지 가능한가요?
일단 이게 싸울 생각. 근데 비에고가 나, 네, 바이 핑퐁 그리고 아리바이 콤보 들어가서 그러면
뭐, 네, 궁극기 지우 비딜이 잡았어요. 그런데 데프트가
베리가 밀고 들어가고요.
비에고도 죽었. 이거 비에고도 죽었어요. 아니 이게 비에고가 죽어서 동체
네, 그리고 베릴까지. 와, 농심 레드포스.
예. 아니 한 방에 또 게임을 이렇게 만드나요? 네, 기강전도 일단은 제리가 밀어내고 있고요.
룰루를 먼저 못 잡았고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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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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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
자, 지우 데프트 일 대일.
아, 지우
아, 지우가 이거 농심이 또다시
지우 농심
제이저!
아, 그리고 위쪽으로 이건 천리 아니거든.
아, 어, 근데 실비가 또
단절
바이 바이
따로 들어왔어요.
실비.
오히려 파고들어서 터졌고
아, 지금 퍼펙트 죽었어요.
근데 비에고랑 교환.
비에고도 터졌어요.
제리가 진입?
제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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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어, 제리가 한번 끌어들이고,
쫓아가서 자,
네
어, 그런데 납치
납치
쫓아가서 한 번
진입!
그렇다.
더 디오딘 데프트 위험해요 위험해요.
베리가 있어요. 타워 이거 체력 거의 없어요. 타워 체력 없어요 사실상.
포탑 밀어버리고
예.
넘기고, 기쁘름이 빗나갔고요.
비디디 스킬 마무리가 안 됐 마무리가 안 됐어요.
그러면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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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지우가 quadra
지우가 잡아버린 quadra kill.
아
kill!
지우! 이 세트 농심 레드포스가 피오지 모두가 아실 것 같지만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나볼까요? 네, 피오지는 다시 한번 지우! 지우 선수였습니다. 네.
농심은 오늘 그걸 제대로 보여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야.
만장일치를 받았습니다. 정말, 네. 이견이 없었다는 거죠. 지우 선수가 그만큼 활약을 보여줬던 이 세트였는데.
데프트 pentakill.
오케이.
데프트 penta.